안녕하세요. 박혜경입니다. 오늘은요, 생각지 못하다가 실방에서 김치 소스와 버무리는 거 방송해드렸죠? 가만히 생각하니까 못 보신 분들, 또 실방은 너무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 힘드실 것 같아서 겸해서 실방 것도 같이 편집하고 또 녹화분도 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녹화분 촬영하겠습니다. 그런데 마이크는 몇 개 있는데 수신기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소리가 작을 수 있습니다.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소리를 좀 크게 올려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는 김장 실패한 분이 한 분도 안 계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요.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이 소스는요, 여러분, 열무를 무치셔도 맛있고 파김치 무치셔도 맛있고
네, 김치 종류는 다.
다. 그리고 파김치 할 때는 진젓을 조금 더 써 많이.
맞아요.
그렇게 지혜롭게 이렇게 조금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 냉동 딱 시켜놓으세요. 그러면 아무 때나 이걸로 베이스가 겉절이야. 그래서 강쌤이 어떻게 이렇게 겉절이해서 향긋한 맛이 나냐.
아, 맞아요. 향긋한, 향, 냄새가, 맞아요.
그 얘기를 맨날 했어요. 설탕을 안 쓰고 과일, 때로는 홍시, 그리고 저는 사과청하고 복숭아청이 항상 있어요.
저희 엄마 동시세요.
그 향긋한 맛이 나오지 않을까.
아, 아,
그리고 아낌없이 써요. 아끼면 안 돼요.
아,
아끼면 이런 맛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게 찹쌀 죽 400g 충분히 불린 후에 쏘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물기 전혀 없이 이렇게 떡처럼 이렇게 돼요.
음.
이제 준비 다 한 거 넣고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양파예요. 양파 1kg 썼습니다. 이거 그냥 물 넣지 말고 갈았어요. 마늘 800. 마늘도 너무 많이 넣으면 맵고 써요.
그렇죠.
생강뿐만 아니라 마늘도 그렇습니다. 자, 여기다 덜어주세요.
저희 엄마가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여기다. 네.
저기 그 나물 같은 거에다가 마늘 많이 넣으면 정말 맛없는 나물 된대요.
맛없어, 맛없어. 네.
처음에는 맛있는데 냉장고 들어가면요 쓴맛도 확 번진대요.
그렇지. 생강도 굉장히 조심해서 쓰셔야 되는데요. 저는 생강을 살짝 많이 넣는 편이에요. 그래서 강쌤이 생강 많다고 계속 그러는데 우리 식구들은 그 생김치에도 생강 냄새를 너무 좋아해요.
생강이 좀 많으세요. 싫어.
그래서 <laughs> 사실은 이제 마늘을 800을 쓰시면 생강은 한 200? 그래서 200 정도 쓰시면 좋은데 저는 300 써요.
맞아요.
조금 많이.
어, 네네.
그래도 이 정도면 호불호는 없어요. 막 특별하게 이상한 맛, 독한 맛은 없어요.
마늘하고 생강은 좀 곱게 다져놨고요. 제가 해보니까 믹서에 너무 갈아버리면 맛이 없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제가 청각을 준비했는데요.
진짜.
완도산 기가 막히더라고. 꼭 국내산을 사셔야 돼요. 청각은 다져줄 겁니다. 청각 다져줄 거고요. 새우젓 800이죠?
네.
새우젓 6젓이에요. 이게 조금 비싸잖아요. 그래도 새우젓 6젓을 꼭 써주셔야 돼요. 오늘 믹서에 안 갈라고요.
맛이 다르죠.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다져주세요. 이럴 때 중식도 사놓고 잘 사용 못 하시는 분들 이런 거 하실 때하고 고기 썰 때 이럴 때 써보세요. 정말 끝내줍니다. 그러니까 다른 칼보다 훨씬 빨리 돼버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반드시 청각은 다져주시라는 거. 저는 사실은 청각도 더 넣고 싶은데 절제했어요.
써보세요. 제가 자리 좀 바꿀까요?
청각도 살짝 호불호가 없는 재료예요.
다지는 게 아니라 조지는 수준인데.
그렇죠. 조져야죠. <laughs> 이래서 막 돌아다니고 긴 게 없도록. 근데 이제 저는 전라도에서 태어났잖아요. 저희 엄마하고 우리 할머니하고 이모하고 정말 이런 요리는 없어요.
음식 잘하신다고 하셨어요.
아니요, 잘하는 정도가 아니고 우리 할머니는 간장게장 담으시기 전에 살아있는 게를 사와서 소고기를 다져서 먹여.
확 저번에.
깜짝 놀랄 정도의 요리를 하시는 분들이셨거든요. 육아도 막 맨날 방바닥에다 널어놓고 찹쌀고추장 아니면 상대를 안 해. 우리 내 찹쌀고추장 먹어봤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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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마나 맛있는지. 그 향긋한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자, 이제 제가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엄마도 이제 이렇게 김장을 하셨기 때문에 사실 엄마 김치, 김장김치 먹으면 청각이 긴 것도 나왔어.
씻은 청각 200인가요? 라고 김주.
아니, 마른 청각대. 마른 청각 200. 청각은 10번 정도 씻으셔야 돼. 진짜 더럽거든요.
진짜 10번 씻으세요.
아, 진짜 10번 씻었어. 10번 씻어서 물기 쭉 빼서. 청각 많이 비싸지 않아요. 국내산 완도산으로. 그래도 좀 비싸지. 그래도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 자, 청각까지만 하고 다 썰어놨기 때문에 도마 드러내 버릴게요.
이다 언니 어서 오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저도 믿지 말라. 저는 베이직만 여러분들께.
아, 그렇죠. 그리고 달고 짜고 시고 이것은 각자의 입맛이잖아요, 사실은.
그리고 백인 백색이야.
그렇죠.
요리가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요리 사업이. 정말 다 어렵지만 요리 사업만큼 어려운 것도 없어, 진짜로.
그렇죠.
그 정도로 어렵습니다.
저 같은 사람은 겉절이, 상추 겉절이를 아무리 맛있게 해줘봐요. 풀떼기라 맛없죠.
그렇죠. <laughs> 안 먹지. 이게 홍게 진국인데 저희가 여기 다 닦아놨어요. 여름엔가 겨울에 이게 응고가 돼가지고 단백질이 응고가 돼서 막 또 돌아다니는 거.
그게 뭐냐고 막 여쭤봐.
부유물 아니고요. 항상 이걸 쓰실 때는 여름에는 이렇게 깨끗해요.
흔들어.
이렇게 흔드셔야 돼. 이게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맛있는 게. 홍게 진국부터 베이스로 넣어보겠습니다.
얼마나?
이거는 많이 짜진 않아요. 까나리처럼 많이 짜지 않기 때문에 1리터 선.
와, 그거 되게 많이 넣네.
그럼 1리터. 이거 한번 먹어보면요. 많이 짜지가 않아.
맛있어, 맛있어, 진짜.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화학 조미료 안 써도 맛있으려면 조금 수고하셔야 되는 게 젓갈을 4개 5개 써요. 그래서 맛있어요. 저는 이제 까나리도 조금 쓰고, 까나리 300.
자, 네.
오케이. 멸치 진젓도 300만 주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멸치 진젓.
흔들어 주세요.
여러분, 진짜 멸치 진젓이요. 저희 집에서 낸 저희 맛하고 비슷해요. 진짜. 저희 엄마 이제 안 해요, 이거.
깜짝 놀라셨대요, 엄마가.
이거 안 하세요. 집에서 냄새가 이거 하고 나면
시원찮으면 절대 하실 분인데, 그지?
우리 동네가 냄새가,
동네가 다 아주 진동하죠.
동네 고양이들이 미쳐서 <laughs> 돌아다닌대요, 저희 엄마가.
냄새가.
<laughs> 엄마가 그래?
예. 이거 멸치 한번 다리고 나면, 진젓 이거 한번 빼고 나면 동네 괭이 새끼들이 미쳐서 돌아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황석어젓도 좀 넣으세요.
예.
넣어보세요, 김장에.
얼마나요?
황석어젓은 200만.
많은 분들이 황석어젓의 매력을 잘 모르더라고.
그렇죠, 몰라.
근데 넣으셔야 돼요. 넣어보세요, 진짜로.
이제 멸치 액젓만 500을 쓰는 것보다, 아니 그 까나리 300을 쓰고 멸치 액젓을 200을 써보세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맛있는 거예요.
자, 요게 이제 멸치 액젓이거든요.
그래서 조화롭고. 예.
멸치 액젓은 얼마나 넣을까? 200이요?
네, 200만 주세요. 이제 먹어보면서 가감할 거예요, 여러분. 강쌤도 청와대 입맛이라 절대 미각이 이제 저처럼은 없지만 그래도 많이 있어요.
아우, 저도.
<laughs> 깜짝 놀랄 절대 미각 있어요. 일단 사과청을 500 줘보세요.
네, 네.
먹어보면서 해야 돼요. 저도 이 레시피는 처음이에요. 그 한식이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 번 간을 보는 거예요. 이거 솔직히 죄송하지만 해보고 할 수 없잖아요. 이거 해갖고 어떻게 이걸 처리를 다 해.
그렇지. 그렇지.
얼마?
500 없어요.
500? 이 복숭아만 넣으면 되죠.
네. 고춧가루 넣고서 간 봐야 돼요.
맛있다.
요거 넣어야 돼, 더. 과일청만, 과일청 없으면 배, 사과 갈아 넣으세요.
그렇죠.
네, 갈아 넣으셔요.
그러면 돼요, 여러분. 우리나라 야,
갈아주니까 그만큼 수준.
이렇게 이따 보여드릴게.
고춧가루 색깔 좀 보여주세요. 와, 진짜 여러분 보세요.
자, 하나는 더 해야 되겠죠?
그렇죠.
고춧가루요. 정말 칭찬 듣는. 너무 죄송해요. 못 사고 약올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내년에는,
고춧가루요? 아, 고춧가루도 없었나 왜?
아니요.
아니 내년에 너무 늦게 해갖고 또
늦게 해가지고 이제 사셔가지고.
아, 사셔갖고.
뒷북 때문에 약올라셔요.
사셔가지고.
오늘 참 그 진한 고냉지 배추를 제가 해드리기 전에 오늘 욕심 부리지 않고 그냥 10kg만 받아봤어요. 근데 저는 너무 고냉지 싫어.
채도 짧고. 왜요?
너무 고냉지가 싫은데 이건 적당하더라고.
너무 고랭지가 왜 싫으시죠?
너무 너무 그 냄새 있어.
배추 특유의 냄새.
그 냄새, 그 안 좋은 냄새 있어. 너무 고냉지. 자, 여러분 이제 이거를 베이스는 짜게 해 놓으셔야 돼요. 맛이 마음에 안 들어요. 고추다가 안 들어가서 그래.
여러분, 진국하고 구시다 넣으면 정말 뭐 육수 빼시고 막 그럴 필요 진짜 없으세요. 진짜.
300 다 넣으세요.
요거요.
네. 자, 저기 이따가 근데 야채를 넣으면 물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건 빡빡해도 걱정 안 하셔도 돼. 그리고 이제 야채 넣고 그때 간 또 맞추셔도 되고요. 이제 진짜 간을 제대로 맞추시려면 배추를 양념을 묻혀서 밥을 큰 입 넣고 배추도 크게 해갖고 한번 잡숴 보셔야 돼. 그래야 그게 진짜 간이에요.
이 냄새 맡게 해주고 싶은데 이거 어떡하지? 냄새 너무 좋아요.
한번 먹어보고 강대 먹어봐. 괜찮지? 야채 넣는다고 생각을.
야채 넣으면
근데 지금 한 개좀 달래.
많이 짜야 돼요. 짭짤해야 돼요. 왜냐면 야채도 안 들어갔고.
나는 청을 좀 더 넣었으면 좋겠어.
네, 맞아요.
거봐, 하나도 안 달지? 청 모자라지?
많이는 안 부족해요.
아, 그래서 조금 넣어.
배추가 달다. 아우, 끝맛 배추 진짜 달다.
와, 맛있다, 배추. 욕 안 먹겠다. <laughs> 저는 욕 먹는 거 제일 싫어해요.
아우, 여러분, 아 진짜.
물건 때문에 욕 먹는 거 세상에서 제일 싫어해.
어머, 어머, 진짜 맛있다.
맛있네요. 저는 사실 무를 싫어해요. 김장에 무 잘 안 넣어요. 저는 조금밖에 안 넣어.
진현숙님 김치 먹고 싶어 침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드리고 싶다.
진짜 드리고 싶다.
우리 진영 선생님.
아우, 진짜 진짜 맛있네.
밥 더 안 먹을 거야?
배불러.
<laughs> 자기 혼자 다 먹었어, 열심히.
<laughs> 아우, 배불러.
<laughs> 네, 여러분 김장 하시는 날 드세요. 어저께 40kg 할 때는요, 큰 볼에다가 양념 다 했어요. 그리고 버무릴 때는 각자 떠주는 거예요. 양념 다 해놓고. 그냥 여기서 버무려 버리면은요, 김치가 골고루 맛있지가 않아요. 어쩐 거는 짜고 어쩐 건 싱겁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물이 생겨요. 그래서 나중에 한 김치는 맛이 없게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놓친 게 뭐냐면요, 저는 청을 썼잖아요. 여러분들은 청이 있으신 분들이 거의 없으실 거야. 그러면 사과나 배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그 키로수에, 그 레시피에, 제가 레시피 드린 레시피에 사과 많이 넣으면 4개, 큰 거 4개, 배는 3개만 넣으시고 나머지는 설탕 간을 해주세요. 그런데 저희는 설탕 전혀 안 썼잖아요. 청에 설탕이 들어있으니까. 그 레시피에 청이 많지가 않아서 하나도 안 달았어요. 정말 전라도식은요, 안 달아요, 김치가. 그런데 요즘은 이제 전라도도 전국에서 가시고 오시고 하니까 많이 달아졌더라고요. 근데 저는 안 달게 하거든요. 지금 이 쏘가요, 굉장히 짜요. 여러분 생각보다 더 짭니다. 이래야지 보관도 되고요, 쉬워지세요. 요즘에 나온 무 정말 맛있더라고요. 무를 사서 이렇게 갈아놨습니다. 무로 간을 맞추시는 거예요. 굉장히 좋죠. 그래서 저는 채를 싫어해요. 무채 지저분하거든요. 그래서 요새는 또 발전해 갖고요, 요렇게 해갖고 버무려 버려요. 그냥. 그럼 깔끔한 김치 되는데, 그래도 김장은 쪽파랑 갓은 꼭 넣어주셔야죠. 이렇게 됐을 때 이제 흐옇잖아요, 혹시. 그러면 고춧가루 조금 더 넣으시는 거예요. 이걸로 이제 무 갈아 놓은 걸로 곱게 가세요. 무는. 하다 보니까 갓하고 쪽파하고 섞였어요. 조금. 여러분 기호대로 넣으세요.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갓이에요. 제가 강력 추천 드리고 싶은 거는 청각이에요. 청각 좀 제발 쓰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청각이.
하루 종일 물을 빼서 배송을 해요. 그래서 물이 맨 밑에만 조금 있어요. 그래서 물을 일부러 막 힘들게 소쿠리에다 다 하지 마시고, 제가 그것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저는 지금 한 30분 전에 밑에를 가위로 딱 자르세요. 그래서 지금 밑에는 볼이고 위에는 소쿠리거든요. 이렇게 해놓으시고 그냥 봉투에서 쓰세요. 위에는 물이 거의 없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힘들게 하지 마시라고요. 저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뭐 싸먹는 거 싫어 나는. 이렇게 해서 반드시 밥하고, 요게 진짜 간이야. 딱 됐어. 그냥 살짝 내 입에 짜. 그래야지 이게 익어도 너무 짜면 맛없어요. 익은 것도. 지금까지 먹어본 배추 중에 저는 정말 가장 맛있습니다. 올 김장에 절임 배추 필요하시면 쿠킹스타 절임 배추 꼭 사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